안녕하세요. 저는 서대문자연사박물관에서 매력 일자리로 일하고 있는 김보원입니다. 저희가 4월부터 5월까지 박새가 인공둥지를 이용하여 번식할 수 있도록 박물관 근처에 인공둥지를 설치했었는데요. 4개월 정도가 지나고 박새들이 다 사용한 인공둥지를 내년에 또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수거를 하러 갈 예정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네, 저희는 지금 박새가 사용했던 인공둥지 앞에 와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인공둥지 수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새가 사용한 인공둥지를 수거해왔는데요. 새들이 사용한 둥지 안에는 어미새가 새끼새를 기르기 위해 다양한 재료들로 안쪽을 채워둡니다. 내년에 다시 새로운 가족을 만나기 위해서는 안에 만들어져 있는 둥지를 꺼내고 깨끗하게 청소를 해야 해요. 이렇게 꺼낸 둥지는 박물관에서 전시나 교육에 사용하곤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둥지를 분해하고 꺼내서 자세히 관찰해 볼까요? 이번에 새 집에 입주했던 박새는 나무에 뚫려있는 구멍을 이용해서 둥지를 짓는 습성이 있어 인공둥지를 굉장히 잘 이용하는 편입니다. 새들이 둥지를 채우는 재료는 다 다른데요. 박새의 경우 둥지의 90%가 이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끼를 사용해서 채우고 난 뒤에 위쪽을 푹신한 재료를 사용해서 덮게 되는데요. 주로 동물의 털이나 새 깃털을 이용합니다. 박물관 주변에는 길고양이와 강아지들이 많아 주로 고양이와 개의 털을 사용해서 둥지를 만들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지금은 박새가 떠나고 난 뒤에 시간이 많이 흘러서요. 동물의 털은 관찰하기 힘들지만 다양한 곤충들이 사용한 것을 볼 수 있어요. 거미줄의 흔적도 보이고요. 나방 애벌레나 나방이 부화해서 죽은 흔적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곤충들의 똥이나 알 같은 흔적도 안에서 관찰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나무에 설치했던 인공둥지를 수거하고 분해해서 새들이 만든 둥지까지 관찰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멋진 새가족을 만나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